네, 자랑스러운 이들 32명의 용사들을 더
경남의 축구 용사들이 탄생했다.
경남 프로축구 창단을 식을 선포합니다.
프로축구단의 선전을 기원하는 어린이 두 명이 단기를 들고 등장하고 있습니다.
도민의 이름을 단 최초의 프로축구단.
네, 김태호 구단주가
드디어 우리 팀이 생긴 거다.
네, 앞으로
창단식은 마치 축제와 같았다.
축구를 사랑하는 한 사람으로서 우리 경남 FC가 우리 민족뿐만 아니라 세계까지 명성을 떨쳤으면 좋겠습니다.
경남FC의 첫 지휘봉을 잡은 감독님의 첫 번째 훈련이다. 선수들 역시 경남의 옷을 입고 뛰는 건 처음. 경남이 낳은 월드컵 스타 박항서 감독을 중심으로 조용한 카리스마 윤덕여 코치, 왼발의 달인 하석주, 그리고 야신의 후예 신의손까지 내로라 하는 국가대표급 사령탑이 꾸려졌다. 유럽 강호들이 모인다는 이곳에서 경남FC의 첫 힘 다지기가 시작된다. 올림픽 대표 출신 신병호 선수, 돌아온 고교스타 김근철과 명품 수비수 산토스, 2004년 신인왕 문민기와 많은 골잡이 김진용, 32개의 조각으로 한 개의 축구공을 만들듯 패기 넘치는 32명의 선수들은 경남이란 하나의 팀으로 다져지고 있었다. 드디어 첫 걸음마를 떼던 날, K리그 막내 출사표에 세상의 이목이 집중된다.
K리그의 골문을 열진 못했지만 0대0 무승부. 나쁘지 않은 성적표다. 경남 프로축구 역사의 첫 장이 쓰여지던 날. 오래 기다려온 우리 팀이기에 2만 관중 모두 내 것인 양 기뻤다. 2002년 여름.
박지성.
전국을 붉게 물들였던 월드컵 4강의 열기가 경남엔 더욱 특별했다. 지역 연고의 프로축구팀을 원했던 사람들, 붉은 물결을 타고 창단의 열정은 점점 뜨거워져 갔다. 그해 8월에 열린 K리그 올스타전. 각 팀의 월드컵 스타를 보기 위해 몰려든 인파 사이로 지역팀도 대표 선수도 없는 경남의 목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캠페인티로 준비하고 있다는 경남FC라는 문구를 새겨 들고 같이 옷을 맞춰 입고 왔는데 너무 아쉽고 남들이 보면은 다른 팀 가진 사람들 보면 부럽고 조금 안타깝습니다. 꼭 내년에는 저희 팀을 가지고 이 올스타전에 우리의 유니폼을 입고 올라왔으면 좋겠습니다.
올스타전은 K리그의 잔칫날. 월드컵의 열기를 그대로 옮겨온 탓에 올해 잔치는 유난히 풍성하다. 모두들 내 팀의 유니폼을 입고 내 팀을 응원한다. 경남 역시 경남을 응원한다. 서울 하늘 아래 경남의 창단 의지를 당당히 알렸던 40명의 서포터스, 그 열정은 어느 스타보다 빛났다. 붉은 악마의 물결에 어린 축구 팬들도 합세했다. 2002년 여름 경남의 프로축구단을 만들자는 여론은 최고조에 이르고 있었다.